네, 안녕하세요. 솜사탕입니다. 지금은 제가 지금 급해서 찍는 장소가 바뀌었는데요. 네, 잡소리 이제 그만하고, 네, 오늘은 제가 기초 제품을 소개할 건데요. 제가 지금까지 너무 기초 제품을 소개한 게 없어서 어, 오늘은 기초 제품이 다 안방에 있고 그래서 안방에서 한번 기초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맨 처음은 스킨푸드 어린이 퓨어 양배추 토너 칠십팔 퍼센트 이상 천연유래 성분. 얘는 이렇게 미스트처럼 뿌리는 거고요. 물, 되게 이게 묽어요. 되게 묽고요. 스킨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, 얘는 스킨푸드 에머, 어린이 퓨어 양배추 에멀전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고요. 얘도 되게 되게 묽어요. 밖에 시끄러울 수가 있는데 그 점은 죄송, 정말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, 죄송합니다. 원래 제가 좀 실수를 자주 해요. 선크림도 기초인가? 아무튼 기초 같아서 한번 소개해볼게요. 기초 화장할 때 선크림 바르니까 한번 소개해볼게요. 어, 이거는 선스프라이즈 맘앤키즈 에스피에프 삼십오 피에이 뿔뿔뿔. 아, 요거 되게 순하더라고요. 되게 순하고 미백? 미백이라고 해야 되나? 미백도 조금 있는 것 같고, 이 선크림을 짜면은 이렇게 발랐을 때 또 되게 뽀송뽀송하고 보습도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광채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쪽이 훨씬 더 환하고 하얗죠? 음, 미, 이것도 선크림인데요. 선스프라이즈 좀 제가 좋아해요. 선스프라이즈 페이스 앤 바디 선스프레이 에스피에이치 오십 피에이 뿔뿔뿔. 요거는 선스프레이에 요거 진짜 느낌 넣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은 미스트입니다. 미스트도 기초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기초 같은 건 다 사용하, 음, 촬영하거든요. 자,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수분가득 콜라겐 facial mist. 이거 바르면은 되게 끈적거리는데 이렇게 흔들었을 때 왠지 가루가 흔들리는 느낌이에요. 이거는 글씨가 잘 안 보이실 텐데 망고씨 실크 보습 립앤아이 리무버. 이거 원래 기름이랑 물이랑 섞어 쓰는 건데 지금 다 섞였어요. 이미 다 섞인 관계로. 다음은 마지막으로 베리떼 올인원 크림 미백 가능성 크림. 요거는 제가 기초는 너무 없어가지고 요거는 엄마 거 가져온 건데 한번 발색을. 광이 나네요. 이게 보습감도 있고 냄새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네, 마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마치려고 했는데 여기 기초가 또 있더라고요. 이건 엄마 건데 그냥 한번 찍어볼게요. 아이오페 플랜트 스템셀 에멀전. 아, 에멀전부터 섞여있네. 요거는 아이오페 스킨. 제가 동영상을 오 분 이내 다 찍어야 돼요. 이 앱이 뭘 또 따로 안 깔면은 오 분 안에 다 찍어야지 올릴 수 있더라고요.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핸즈업이고요. 요거는 음, 땀냄새 안 나게 바르는 거고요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!